자, 이 문제는 삼각형 넓이만 구하고 limit 보내면 되겠지. 근데 넓이 구하는 게 조금 귀찮은데 일단은 교점을 이제 찾을 거야. 그런데 신발끈으로 구하는 게 아니고 이제 밑변 곱하기 높이가 계산이 훨씬 더 쉽지. 그럼 점 P의 좌표는 연립을 해야 되니까 x제곱에 t제곱 x제곱이 이지. 그러면 x제곱이, 그래서 점 P의 x좌표는 루트 이렇게 되겠고, Q는 어떻게 구할까요? 음, Q는 얘니까 Q의 x좌표는 t죠. 이걸로 피큐 길이를 바로 구하면 좋겠는데 기울기가 t잖아. 그러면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그러면 요 밑변의 길이가 델타 x면 높이가 t 델타 x, t배가 되죠. 기울기가 t니까. 그래서 밑변의 길이에 해당하는 것이 일 더하기 t제곱의 델타 x. 그래서 x좌표 차만 찾으면 되죠. 그래서 루트 일 더하기 t제곱에 루트 이에 빼기 t에다가 누구를 곱하면 된다? 일 더하기 t제곱을 곱하면 된다. 그럼 이제 h, 높이에 대해서 구해야 될 건데 이 h는 y는 tx와, 즉 tx 빼기 y는 영. 점 Q의, 점 A의 좌표는 우리 x제곱을 여기 x제곱을 넣는 것보다 x제곱짜리 대신에 y를 넣으면 y 더하기 y제곱이 이라서 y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죠. 이걸 풀면 y는 양수니까 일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 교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라는 걸 쉽게 구할 수 있고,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쓰면은 일 콤마 일을 집어넣으면 t 빼기 일인데 절대값인데 t가 일보다 지금 작은 쪽에서 생각을 하는 거니까 일 빼기 t를 쓰는 것이 맞겠죠. 그럼 이제 넓이식을 세우면 이분의 일에 얘네들이 곱하는 거니까 약분이 돼서 루트에 일 더하기 t제곱에 얘는 통분을 해야 되지 않을까? 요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일 빼기 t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약분이 돼야 되는데 그 약분이 어디서 될 거야? 요식을 열심히 정리해서 되겠지. 그러면 유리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뭐 다 유리화하는 게 아니고 당연히 얘만 유리화해서 식을 써줘야 되겠지.
limit t가 일보다 좀 작은 데로 갈 때 일 빼기 t가 하나가 약분이 됐죠. 그래서 일 빼기 t의 제곱이었는데 내가 일 빼기 t만 썼어. 그리고 루트 일 더하기 t 제곱은 어차피 영이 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쓰면 되고, 요것만 유리화하면은 이의 t 제곱에 일 더하기 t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루트 이의 t의 일 더하기 t제곱. 그럼 나의 관심사는 이제 요 녀석이 얘랑 약분이 돼서 나머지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거든. 그러면 이제 요 위에 식을 써주면은 마이너스에 t제곱에 마이너스 티 네제곱에 더하기 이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티 네제곱 마이 플러스 t제곱 빼기 이. 인수분해가 t제곱에 빼기 일이고 t제곱에 플러스 이고. 따라서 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면 이에 다 써야죠. 원칙적으로는 써야, 써야 되죠. 물론 이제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냥 바로 대입을 해도 서술형에선 감점될 수 있지만 뭐 객관식에선 상관이 없죠. 마이너스에 티 마이너스 일 티 플러스 일 그리고 t제곱 더하기 이. 그러면 끝났죠. 이제 뭐를 시켜주면 됩니까? 약분을 시켜주면 되죠. 그리고 남는 것은 일을 집어넣는 거니까 얘는 삼이 되고 이에 루트 이에 어, 여기도 루트 이죠. 일 집어넣으면 이 루트 이가 되겠죠. 맞아요? 네. 요렇게 우리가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정리를 하면은 이제 얼마가 되죠? 네. 어, 얘를 계산해주면 팔분의 삼이죠. 어디서 뭐 잘못 썼나봐. 음, 아, 얘 큰일 날 뻔했다. 여기 이가 있었는데 이를 빠뜨렸죠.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되죠. 따라서 답은 얼마가 됩니까? 십오가 되겠죠.